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삼 분. 어, 지금 퇴근 시간대 영상 찍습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 오늘도 개판 오 분 전이었습니다. 오늘도 개판 오 분 전 코스피 이천이백이 드디어 깨졌습니다. 예, 드디어 깨졌고 코스닥도 뭐 마찬가지로 예, 개판 오 분 전이고 환율도 지금 뭐 천오백 원. 아, 정말 진짜 갈라나? 와, 진짜 불안합니다 이거. 어, 저는 천사백오십 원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십 원 남았네요. 와, 정부 진짜 뭐 하는 거냐 진짜. 이 정도면 진짜 뭔가 개입을 해야 되지 않냐 지금. 늦게 개입하면 안 돼요. 늦게 개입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개입을 하셔야 되고요. 어, 코스피가 이천이백이 깨졌다는 거는 아주 큰, 어, 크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어, 우리나라가 그래도 이천이백의 마의 선에서 거의 안 깨졌거든요. 장, 어, 예전에도 그랬었어요. 예전에도. 이천이백이 아주 심리적인 노선이라고 보면 되는데 오늘 한 방에 깨졌어요. 한 방에. 어저께, 어제도 많이 빠졌는데 오늘 더 빠졌죠. 어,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이 위너스티비를 보고 계신다면 아무런 뭐 빠지든 말든 상관이 없다. 어, 우리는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다. 어, 분명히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이십구 일, 내일도 아주 기가 막힌 종목이 나옵니다. 이거 진짜 바로 내일 먹을 거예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장이 안 좋을 때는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신규 종목이 미친 듯이 갑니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받아 적으세요, 형님들. 이런 게 바로 다 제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제 경험에서 따놔놓는 겁니다, 형님들. 아시겠죠? 장이 안 좋을 때는 신규 종목 상장되는 거는 완전히 대박이 날 수 있어요. 내일 신규 종목 상장됩니다. 이십구 일. 내일이 보자. 구월 이십구 일. 내일 무슨 요일입니까? 목요일. 여러분들 받아 적으세요. 이런 거는 제 경험에서 다 나오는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어, 되는 아주 귀한 말씀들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금, 어, 기법 강의도 일 강부터 사 강까지 다 찍어놨어요. 제가 이거 안 찍으려고, 어, 우리 직원들 보고 찍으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찍더라고. 그래서 결국 제가 합니다. 그냥. 예, 제가 합니다. 힘들지만 제가 해요. 이거 다 나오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 얘는 정말 주식의 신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서론이 좀, 서론이 좀 길었네요. 어쨌든 내일 알파바이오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됩니다. 알파바이오. 아, 근데 이거 바이오네. 하필 바이오네. 지금 바이오가 안 좋거든.
확정 공모가가 만 삼천 원이고요. 공모가 백이십만 주. 하지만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가능성이 있냐? 주식시장이 개, 개판이거든. 말씀드렸지만 이런 개판일 때는 신규 종목이 나오면요, 그게 수급이 엄청나게 몰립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뭐가 갈지 몰라. 지금 막 씨발 뭐 테마가 이거 갈지 저거 갈지 몰라. 그럴 때는 신규 종목으로 싹 쏠립니다. 내일 이 종목 노려볼만 합니다. 전 노, 내일 노릴 거예요. 내일 이 종목 노려볼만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다시 말씀드려요. 신규 종목은 장이 안 좋을 때 정말 어 완전히 이런 시장통 같은 이런 데서 하나의 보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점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로 내일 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미국 뭐 최대 메모리 업체 마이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뭐 발표가 있고요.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어, 포르쉐 내일 상장되죠. 포르쉐. 포르쉐라고 해야 되는데 왜 글자를 갖다가 포로 이랬어. 포르노가 아니고 포르쉐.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이거 포르쉐. 아, 글자 쓰기가 포르쉐입니다. 포르쉐. 포르노가 아니고요. 독일 상장. 예, 독일 상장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갤럭시 Z 플립 뭐 이건 별로 의미가 없고, 나머지는 어, 큰 일정은 없네요. 포르쉐 관련주들은 오늘 거진다 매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내일 일정 하나, 아, 조심해야 될, 아, 조심해야 될 종목 한창바이오. 예, 조심해야 될 종목 실리콘투. 자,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어, 말씀드렸지만 내일 알파바이오 어, 정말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요. 아침에 저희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매일매일 목이 터져라 합니다. 오늘 가, 관리실에서 경고 먹었어요. 어, 전화 갖고 오라더라고. 옆에서 시끄럽다고 민원 들어왔다고. 아니 그러면 수익 났을 때 그러면 아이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막 이래야 되나? 아니 당연히 내가 수익이 나오고 회원들이 수익이 나오니까 엔돌핀이 팍팍 도니까 어? 어 축하합니다 이러는 거지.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러면 내 목소리가 들리면 그러면 적어도 주식 투자를 하든지. 나한테 와가지고 아 옆에 있는 호실인데 어, 저희도 좀 주식 주식 다 할 거 분명히 하거든. 분명히 우리나라 사람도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주식 투자를 하는데 내 목소리 들으면 분명히 주식 투자할 거거든. 그럼 나한테 와서 아 옆에 호실인데 좀 받고 싶다, 아, 좀 저렴하게 해달라고 하면 내가 해주잖아 또.
어, 근데 관리실에서 전화 왔더라고요. 아, 대표님 목소리가 커가지고 어, 좀 민원 들어왔는데 좀 목소리 좀 작게 해주시면 안 되냐고. 아니 근데 내가 무슨 이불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나도 매매를 하면서 기분 당연히 좋으니까 소리가 나오는 것이고, 회원들 수익 인증 올려주면 당연히 나도 엔돌핀이 도는 거고 그래서 나오, 나오는 건데 이거를 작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 문을 갖다가 하면 저거 닫고 살든지 문도 또 열어놔요. 그래서 내일부터 더 크게 하려고. 문 닫으라고. 제어 안 되니까 더 크게 하라고. 예, 내일부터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자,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 제가 원래 톤이 좀 큽니다. 근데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제 목소리 자체가 원래 큽니다. 자, 어제 추천드렸던 에스제이홀딩스. 아, 참고로 예전에 일했던 직장에서 전화 많이 오더라고요. 저 알아보고. 예, 전화하세요. 예, 저 알아보시는 분들 빨리 전화해서, 예, 누구누구 맞냐 빨리 아는 척 해주세요. 예, 아는 척 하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어, 저하고 안 좋았던 분들은 연락하지 마시고요. 저하고 좋았던 분들만 연락하세요. 자, 에스제이홀딩스 오늘 십 퍼센트 나갔습니다. 이런 장에 십 퍼센트 갔습니다. 와, 대단한 거 아닙니까, 형님들? 예, 오늘 제가 이거 오천백삼십 원에 매도했죠. 뭐고? 예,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두 번째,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첨단 소재 오늘 십사 퍼센트 갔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흥분된다, 이거. 흥분될 때는 주체할 수가 없다. 진짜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십사 퍼센트 나갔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아침에 제가 사는 거 봤죠? 십사 퍼센트 나갔어요. 자, 세 번째, 미래나노텍. 미래나노텍 오늘 또 십 퍼센트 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세 개 연타로 짜르락 다 먹었습니다. 정말 세 개로 다 먹었어요, 진짜. 여러분들께서, 어, 제 방송을 진짜 보신다면 제가 다 빨갛게 지금 빨간 거는 전부 다 성공했다는 거예요. 파란 거는 실패. 정말 최고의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수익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잡아야 돼. 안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제발 삼성전자 사지 말라고 제가 몇 번 수십 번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봐보세요. 지금 오늘 오만 삼천 원 깨버렸어요. 지금 신저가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사는 형님들 지금 완전 계좌 개폭락됐어요. 작년부터 팔으랬죠. 작년부터 말 지독실이 안 듣는데 작년부터 팔으래도 아니, 저는 삼성전자 계속 살 거예요 이렇게 하는 누님들 지금 전화 오고 난리 나고 완전히요 잘못했니 많이 전화해서 눈물하고 부르고 난리 부르습니다. 삼성전자 제가 팔라고 그렇게 이야기해도 말 절대 안 듣는 어, 누님들, 특히 누님들 지금도 가지고 있을 거야. 칠만 원대부터 팔라 했어. 칠만 원대부터.
팀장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려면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 하시면. 오늘 저는 상한가 두 개 따로 저 혼자 해가지고 따로 두 개 또 먹었어요. 아이엠비씨랑 그리고 어
진행
코리아 에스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몰빵반에 들어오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드립니다. 오늘 한번 보세요. 아침에 깔끔하게 제가 수익 뭐 내드렸습니까? 에스제이엠홀딩스 바로 들어가라. 그냥 씨어 그냥 그냥 무시 그냥 어 하락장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내 믿고 들어가라. 바로 그냥 오늘 급등 추천주 에스제이엠홀딩스 장전에 바로 때려드리지 않습니까? 저를 믿으면 되는 거예요. 저를. 시장을 믿지 말고 저를 믿으세요. 와, 겨우 명언이다. 시장을 믿지 말고 저를 믿으세요. 저를. 바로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수익이 막 납니다. 지금 에스제이엠홀딩스, 미래나노텍. 자, 회원들이 수익 인증 올려주면 당연히 기분이 좋죠. 에스제이엠홀딩스, 에스제이엠홀딩스 삼백만 원 먹은 분, 칠백만 원 먹은 분, 사백만 원 먹은 분, 백삼십만 원 먹은 분, 구백만 원 먹은 분, 백사십만 원 먹은 분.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지 마시고 제발 같이 해주세요. 제발. 혼자 하면 틀립니다. 혼자 하면 무조건 틀린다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혼자 하면 다 틀립니다. 무조건 탈탈 다 틀려요. 무조건 다 틀립니다. 틀리고 후회 말고 몰빵반으로 오시면 됩니다. 오는 방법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검색식까지 제가 갖다 받쳐드리니까 믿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어 정말 오늘 같은 장에 고수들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보세요.
오늘 자, 아이엠비씨, 아이엠비씨, 자 보세요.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 아이엠비씨 추천 삼천칠백칠십 원에 들어갔습니다. 고수들이 오후에 수익 어떻게 내는지 바로 그냥 꽂아버립니다. 찾자마자 마이너스 났죠. 삼천칠백팔십오 원부터 해가지고 삼천팔백팔십 원 따라하면 됩니다. 이건 무료방이에요. 무료방. 여기는 어차피 안 사. 덜달달달달 떨기 때문에 안 사. 그림의 떡이라는 거지. 수익을 갖다가 그냥 갖다 받쳐드립니다. 그냥 들어오면 돼요. 들어오면. 코리아 에스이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사가지고 바로 상한가 꽂아버렸습니다. 이거 오늘 원래 우리 종가반에서 들고 있었는데 이거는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을 내시려면 따라 하셔야 됩니다. 형님들. 어차피 여러분들 혼자 하면 다 틀려요. 시장에서 다 틀립니다. 어제도 제가 다 피해가는 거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어제 피해간 종목 뭐가 있습니까? 어제도 제가 피해가는 거 다 보여드렸어요. 어제 피해간 종목 뭐 있더라? 아, 다 찍어놨는데 지금 안 보이네. 여러분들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혼자 하시면 무조건 틀린다. 대원화성. 이것도 제가 피해갔죠. 다 찍어주는 거 다 피해갑니다. 대원화성 어제 할 수도 있었거든. 바로 피해가지 않습니까? 또, 또 딴 거 피해간 거 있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어, 저를 믿고 따라 하시면 돼요. 저를 믿고 따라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예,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내일 추천주. 자, 내일 추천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요. 어, 아침에 가능하신 분들은 들어와서 보시면 되고요. 어, 미안하다. 이거 씨 모르고 베꼈다. 이 빨간, 어, 기운에, 어, 빨간 기운에 이, 어, 써야 됩니다. 이거. 자, 내일 추천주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어, 내일 급등 예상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내일도 정말 쉽지 않아요. 케이티 서브마린 칠십사.
어, 빅텍. 어, 이게 지금 빅텍 같은 경우에는 어, 핵실험이 이제 임박했다, 뭐 요런 것 때문에. 세원 이엔씨 동전주인데 개미들이 하기가. 한창산업 나쁘지 않습니다. 이 차트도 괜찮더라고. 자, 내일 구월 이십구일, 아이고 아이고, 목요일 첫 번째는 한창산업하고요. 한창산업, 아, 오늘 종가로 원래 들어갈 종목이었었는데, 아, 이엠 플러스 이런 걸로 올라가기 힘들다. 아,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진짜 갖다 붙일 게 없네요. 진짜 진짜 갖다 붙일 게 없네요. 하, 이거는 케이티 서브마린은 이거 엄청나게 빠른데 개미들이 이것도 그 나이스 디엠비 한창산업. 빅텍은 너무 또 그런 거에 또 많이 움직이니까 그래, 뭐 금리니까 금리니까 한국 자, 내일 두 번째 제주은행 하겠습니다. 제주은행, 이게 대장주입니다. 예, 제주은행 두 번째 제주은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은행. 자, 요렇게 진행을 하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시면 틀리니까요. 무조건 연락 주셔야 돼요. 무조건 틀립니다. 그냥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다 틀립니다. 그냥. 예, 틀리지 마시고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수익 충분히 내드릴 수 있습니다. 예, 내드릴 수 있으니까 어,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요. 세 번째, 어, 고려 신용정보 요걸로 하겠습니다. 세 번째 제주은행 고려 신용정보 똑같은 건데 비슷한 건데 약간 틀려요. 같지만 틀린 거. 예, 같지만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한 종목으로 몰빵 치고 싶다. 예, 한 종목으로 몰빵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종목 몰빵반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요거 하실 분들도 한 종목 몰빵반 빨리 연락 주세요. 요거 묻어 놓으면 크게 먹습니다. 예, 정말 크게 먹어요. 한 종목 몰빵반. 나는 단타도 못 치고 종가도 못하고 나는 시간이 없어서 도무지 못한다. 이런 분들은 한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다 그냥 넣어놓으면 크게 먹습니다. 자, 카톡만 초대받을 분 연락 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침에 라이브 방송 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